광대하고 끊임없이 진화하는 엔터테인먼트 환경에서 재능 있는 사람들이 주요 역할을 뛰어넘어 숨겨진 능력으로 청중을 놀라게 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최근에는 다양한 캐릭터를 매력적으로 소화해 폭넓은 호평을 받은 남다른 재능을 지닌 한국 배우 김지원이 주목을 받고 있다. 그러나 이번에 헤드라인을 장식하는 것은 그녀의 연기력이 아닙니다. 대신 인터넷을 폭풍으로 몰아넣은 것은 그녀의 예상치 못한 놀라운 노래 실력입니다. 태양의 후예, 쌈, 마이웨이 등 인기 K 드라마에서 기억에 남는 역할로 알려진 김지원은 오랫동안 그녀의 다재다능함과 스크린에서의 카리스마로 존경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자선 행사에서 즉석에서 그녀의 재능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드러냈고 팬들과 시청자들은 경외감을 느꼈습니다. 소외 계층 어린이를 위한 기금 마련을 목표로 한 이번 행사에서는 댄스부터 뮤지컬까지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김지원의 예상치 못한 무대 등장이었다. 우아하면서도 절제된 의상을 입은 그녀는 마이크 앞으로 다가가면서 우아함과 자신감을 뽐냈습니다. 음악이 연주되기 시작하자 기대감이 팽배해졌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일에 대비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김지원은 자신의 감미로운 목소리로 공연장을 울려 퍼지며 영혼을 감동시키는 클래식 발라드 연주를 선보였으며 모든 음표를 정밀함과 감성으로 쉽게 쳤습니다. 예상치 못한 전개에 처음에는 당황했던 관객들은 이내 그녀의 연기에 열광했고 천둥소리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다. 모든 순간이 몇 초 안에 포착되어 공유되는 디지털 시대의 김지원의 즉석 퍼포먼스 영상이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유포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몇 시간 만에 인터넷은 재능 있는 여배우에 대한 찬사로 떠들썩했고 팬과 네티즌 모두 그녀의 숨겨진 음악적 기량에 감탄했습니다. 김지원의 노래를 차별화시키는 것은 그녀의 테크닉뿐 아니라 음표 하나하나에 불어넣는 생생한 감정이다. 그녀의 연주는 단순한 보컬 능력을 넘어 청취자를 진심 어린 표현과 연약함의 세계로 끌어들입니다. 언어와 문화적 장벽을 초월하는 강력한 연결을 형성하면서 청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것이 바로 이러한 진정성입니다. 그녀의 입소문이 난 무대의 팬들은 김지원의 음악적 재능을 좀 더 엿볼 수 있기를 바라고 있으며 그녀의 노래를 다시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그녀는 처음에는 연기 능력으로 명성을 얻었을지 모르지만 그녀의 재능에는 끝이 없다는 것이 분명하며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진정한 다중 하이픈 재능으로 그녀의 지위를 확고히 했습니다. 먼지가 가라앉고 그녀의 즉석 공연을 둘러싼 열기가 가라앉기 시작하는 가운데 한 가지는 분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김지원의 스타는 계속해서 상승하며 그녀의 무한한 재능과 전염성 있는 카리스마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밝게 비춥니다. 화면을 우아하게 장식하든 매혹적인 목소리로 청중을 감동시키든 그녀는 그녀의 광채를 목격하는 특권을 가진 모든 사람의 마음과 정신 속에 지울 수 없는 존재로 남아 있습니다.